음, 오늘자 조간에 그 보건복지부에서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. 내용을 보면요, 앱하고 소셜 커머스를 통해서 불법 의료 광고를 한 의료기관 이백칠십팔 개가 적발되었고, 환자 유인, 알선, 거짓, 과장 광고를 주의하세요. 이렇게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. 이 내용을 보면요, 여러 가지 의료 광고 위반 유형을 얘기하고 이런 의료기관은 행정조치를 하겠다고 발표하였는데요. 고가나 저가의 시술을 조합한 묶어 팔기, 즉 눈성형, 코성형, 그리고 지방이식을 한꺼번에 하면 얼마다, 이렇게 하는 것을 환자 유인행위로 판단하였습니다. 또 하나는 사진을 제공하거나 후기 작성 등을 통해서 이런 조건을 제시해서 특별 할인하는 경우, 이런 것도 어, 환자 유인 행위로 판단하였습니다. 또 다른 내용도 있는데요. 어, 예를 들면 무슨 안면윤곽 삼 종, 무슨 양악수술 첨가해서 무슨 패키지로 한다든가, 아니면, 어, 두 가지 이상의 수술을 한꺼번에 하면 비용을 할인해 준다든가, 이런 것들이, 어, 하나의 시술만으로는 교정 효과가 떨어진다는 표현을 씀으로써 이것이 환자 유인과 알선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또 하나는 특별 할인이나 무료 시술 금품 제공으로 환자를 유인하거나 알선하는 것도 지적하였는데요. 예를 들면, 어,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을 제시한다든가, 광고 내용에서 부분 사진 제공, 후기 작성이라는 조건으로 그 조건에 해당하면 할인해 준다든가, 그리고, 어, 큰 어떤 자기네의 이 광고 첫 번째 메인 화면에서 할인율을 제시하고, 그리고 광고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할인 내용 밑에는 할인의 조건이 역시 마찬가지로 사진 제공이나 후기 작성, 이런 조건을 제시하는 것들이 다 환자 유인 행위로 판단되었습니다.
과장 광고나 거짓 광고에 해당하는 것들도 이런 내용입니다. 시술에 부작용이 없는 의료행위, 부작용이 없다고 얘기하는 것은 과장 광고거든요. 또 하나는 현존하는 시술 중에 가장 높은 효과, 최고라든가 최대라든 이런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 것은 과장 광고에 해당합니다. 심지어는 이런 것도 지적이 되었네요. 언론이 인정한 병원이라든가 전 세계 최초 최저가 의료행위라고 얘기하는 것, 이런 것들이 다 적발되어서 이 통계를 보면 총 천오십구 건에 이백칠십팔 개의 병의원들이 어, 적발되었습니다. 이 적발된 것은 해당 보건소의 어, 시정조치와 함께 그 다음에 행정처분을 받습니다. 행정처분이라는 거는 어, 병원을 휴직, 어, 휴업하게 만드는 것이죠. 물론 이제 과태료도 부과될 수 있겠는데, 제가 이런, 어, 정부의 보건복지부의 발표를 보고 느끼는 것은 뭐냐면, 그러면 정말, 어, 이런 몇몇 병의원들이 혼자서 이런 일을 벌일 수 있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. 즉 아까 말씀드린 환자 유인 알선 행위라든가 아니면 거짓 과장 광고에 누가 함께 하였을까요? 환자가 함께 하였습니다. 제가 이 오늘의 뉴스, 성형 뉴스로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것입니다. 환자분들이 의료 광고를 보실 때 환자 유인 행위, 아까 말씀드린 어떤 조건을 다는, 어, 할인 행위라든가 아니면, 어, 터무니없는 과장 광고나 거짓 광고에 대해서는 환자분들이 주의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